자, 2차 함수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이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y는 fx 위로 움직이는 점 xy에 대하여 5x 더하기 y 더하기 1의 최대값이 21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p에서 x, y라고 되어 있는데 이 y는 지금 fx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5x 더하기 y 더하기 1이다 라고 하는 녀석은 5x 더하기 fx 더하기 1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fx를 여기다가 이제 대입해서 식을 정리를 하면 x제곱 더하기 5-k의 x 더하기 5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새롭게 만들어진 요 식을 gx다 라고 해볼게요. 그럼 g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가 되겠고요. 자, 그래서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를 이렇게 그린다고 했을 때, 자, 이 범위가 지금 이 함수에서 우리가 확인을 해줘야 되는 범위가 0부터 a까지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근데 0부터 a까지다 라고 하는 게 예를 들어서 뭐 축의 위치는 지금 우리가 k 때문에 확실하게 알 수는 없지만 0, a 이렇게 a가 축보다 왼쪽에 있을 때, 그러니까 축의 x좌표보다 왼쪽에 있을 때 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그러니까 최대값을 0, g0에서 갖게 되겠고요. g0이 최대값이 되겠고, 그리고 0과 a가 축을 사이에 두고 있을 때, 그러니까 0과 a 사이에 축이 있을 때, 이때는 그러니까 g0, 0에서와 a에서의 각각 g0과 ga에서의 함수값을 비교를 한 다음에 큰 값이 최대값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0이 축보다 오른쪽에 있을 때는 a에서의 함수값이 최대값이 되겠죠. GA가. 결국에는 이 세 가지 케이스들을 다 봤을 때 아래로 볼록인 이 함수에서는 최대값을 G0이나 GA에서 최대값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근데 어떤 게 최대값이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고요. 자, 근데 이제 그 최대값이 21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저 위에 있는 gx에다가 실제로 0과 a를 한번 대입을 해봅시다. 0과 a를 대입을 해보면, 자, g0은 5죠. 근데 이게 21이 될 수는 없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g0에서 최대값을 가질 수는 없는 일이 되겠고요. 그 다음 이제 ga는 a제곱, 아, 근데 우리가 fa가 0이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요 식에다가 집어넣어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 ga는 a제곱 더하기, 아니죠, 5a 위에 있는 식에다가 5a 더하기 fa 더하기 1 이렇게 되는데, fa가 0이라 그랬으니까 얘가 5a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게 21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21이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 a의 값은 4가 되겠고요. 자, fa가 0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fa는 f4가 되고요. 그럼 실제로 이것도 fx라고 하는 식에다가 집어넣어 보면 16 마이너스 4k 플러스 4가 0이다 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럼 k 값은 5다 라고 우리가 정리를 해줄 수가 있겠죠.